원장님이 사주신 누가 쿠키, 누가 쿠키. 와,
팀장님 빼빼로 너무 잘 먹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와, 맛있겠다.
오, 보이세요?
오, 잘 먹겠습니다.
우후.
살 많이 찌는 거예요.
오.
네, 잘 좀 더 하셔도 열심히 어, 해주시고 계속 늘어나게 해서 아주 아주
진짜 색깔 너무 예쁘다.
색깔 예쁘죠?
근데 상향쌤 같다.
처음에는 이제 옷 더워도 저는 긴팔 입고 다녔거든요. 갑자기 심할 때는 보여주기가 싫었어요, 사람들한테. 아는 사람은 상관없는데 항상 긴팔 입고 이래가지고 그게 힘들었죠.
그러면은 저희 한의원 치료랑 그 이전에 하셨던 치료 있죠?
네.
그 치료가 어떻게 다르다고 생각을 하세요?
그냥 그거는 치료라고 하기에 좀 창피해요. 약 받으러 왔어요. 약 주고 끝, 이거였어요. 많이 간지러워요? 당연하, 당연하죠. 당연한 거 물어보고 당연하게 약 처방해주는 느낌? 네. 근데 이거 여기는 <clears throat> 제 몸 상태가 변할 때마다 약도 바뀌고 침 놓는 그 종류도 달라지고 햇살 치료도 처음에 초창기 땐 안 받았다가 이제 또 생기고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받아보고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이 고객, 고객의 아픈 증상이나 이거에 맞게 잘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많이 달랐어요.
너희들. 아, 김지수. 팀장님 갔어. 갔어, 열어, 빨리.
아, 머리 묶고 있었어요.
너희들은 잘하더라.
아, 팀장님이랑 때릴 수도 없고 이거. 성수다, 성수연. 이거 양말.
너희들은 잘한다. 너희들은 잘한다.
그거, 이거 아시죠? 나 이거 텀블러 재고 없어가지고 디피 해놓은 거 산 거.
아, 너무 배 아파.
가만 안 둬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